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보통 엽기 떡볶이 이렇게 가득 없잖아요. 관심이 없는 거지. 관심 좀 줄래?
그러면은 나는 모르니까 콘치즈랑 로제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맛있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혈액형이 다 다른 내 자매 첫째.
네 자매
둘째.
셋째입니다. 안녕.
우와! 두두
두둥.
지금 엽떡에서 엄청 핫한 신메뉴 마라로제 떡볶이랑 콘마요 토핑이 새로 나온 거예요.
난리 났대요.
마라 떡볶이가 먼저 나왔죠. 그 다음에 거기다가 로제를 추가하고 거기다 콘마요까지 된 게 짜잔!
로제. 짜잔. 첫째가 진짜 먹고 싶어 했던 엽떡의 신메뉴 저희가 한번 먹어볼게요.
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보통 엽기 떡볶이 이렇게 가득 없잖아요. 3분의 2 정도 차 있거든요. 근데 이거 거의 다 차 있어요.
맞아.
가득.
제가 토핑이랑 안에 그 추가했어요. 뭐뭐 추가했냐면 저희 첫 <laughs> 콘마요, 이게 치즈 퐁당 만두, 넓적당면, 통유부, 우삼겹, 떡, 오뎅,
콘마요.
파, 분모자, 양배추.
소세지, 대략 이 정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나는 우리 둘째가 날 위해서 추가했다는 만두를 먹어보겠어.
맛있어.
아니 그냥 맛있어.
부드러워. 되게 부드러워.
떡.
아니 근데 나 이거 포장하러 가는데 내 앞에 차부터 내 뒤에 차가 다 유턴을 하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유턴을 하고 세운 데가 어디냐면 엽떡 앞에. 지금 그만큼 엄청 핫한 것 같아요.
이거는 그 영상에서 봤을 때는 콘치즈가 진짜 많아 보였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없네.
그때는 내가 매운맛을 못 먹어서 착한 말 하려고 했는데 매운맛을 잘못해가지고 전화해가지고 죄송한데 지금 막 못 받구나 했더니 죄송해요 조리가 들어가서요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지 하고 놔뒀는데 그러면서 포장하면서 한 얘기가 매운 거 못 드신다 그래서 제가 콘마요를 좀 더 <laughs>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와.
잘 시켰지. 근데 그때 저희가 말 못한 게 있는데 우리가 매운 걸 시켰잖아. 그래서 콘치즈가 있었는데 사실 이걸 계속 먹으면 느끼할 것 같은데 매운맛을 먹어서 느끼함이 전혀 1도 없었다 이런 느낌이었어. 엄마표?
엄마 뼈?
아빠표.
아빠표? 주먹밥. 그것도 한번 보여주세요. 여기 김치랑 막 다 가져갔어요.
이거 김치랑은 이거 내가 싸온 거고 원래 아빠가 1인당 2개씩이라고 해가지고 따왔어요.
찌를 위에 추가한 유부.
아, 맛있어.
너무 맛있다.
아니 근데 양이 진짜 많다.
추가 안 해도 많을 것 같아.
응.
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거 기본 가격도 그때 영상 할 때 보니까 이거 18,000원인가?
아, 이거 기본은 18,000원인데 추가해서 총 26,000원이었는데 3,000원을 방문 할인 받아가지고 23,000원에 이거. 근데 23,000원 엄청 까득했다. 내가 먹고 싶은 거 더 들어가고.
그러면은 나는 모르니까 콘치즈랑 로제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맛있어?
근데 나는 콘치즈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. 이거는 마라로제에다 콘치즈 추가했는데 마라의 향이 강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씹어 먹었는데도 콘치즈 맛이 안 나.
셋째는?
저는 맛있는 건 이게 더 맛있어요. 근데 마라향이 너무 강해서 콘치즈가 익어서 그래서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. 그냥 마라의 그런 화함과 이 조화가 너무 진짜 개꿀인데.
근데 나는 이거 만약에 마라로제를 먹을 거면 그냥 콘치즈는 추가 안 해도 되겠다 싶어.
맞아.
그냥 마라로제에다 내가 먹고 싶은 토핑 넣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굳이 2,500원 내고 콘치즈를 추가하는 것보다 어차피 콘치즈 맛도 많이 안 나는데. 근데 콘치즈를 먹고 싶어. 그러면 일반 엽떡에다가 콘치즈를 뿌리는 게 나는
콘치즈.
맞아. 그게 더 확실히 콘치즈를 느낄 수 있고 이거는 그냥 맛있다.
나은 것 같고.
치즈콩당 뭐 만두라고 했잖아. 치즈 맛이 나는데 아마 내 생각엔 이 로제랑 섞여서 치즈 맛이 좀 색다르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어. 우리 일반 떡볶이는 솔직히 그냥 먹잖아. 왜냐면 들어간 게 거기서 거기니까. 근데 이거는 추가를 안 해도 이것저것 들어가 있잖아. 그러니까 골라 먹는 재미라고 할까?
맞아.
내가 먹고 싶은 거, 어씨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.
질리지 않아. 그냥 이러고 여러분 마라를 못 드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다 드셔보세요.
다 후회일 것 같아. 극호, 극호.
떡보다 오뎅이 많은 거 싫어?
왠지 알아?
엽떡 장면이 너무 많아.
아니. 내가 오뎅을 어묵을 한 개 먹긴 했는데 난 원래 어묵을 잘 먹지 않아.
나도 안 먹는데 일부러 먹었는데.
왜 나도 하나 먹어.
이기적이네. 나 세 개, 네 개 먹었는데.
이기적이네. 나도 너무 많이 먹었네.
어묵 알러지 있는데. 진짜 있어. 아니 이게 한두 개는 괜찮은데.
난생 처음 듣는 소린데? <laughs>
무슨 소리야. 나 어묵, 소세지 이런 거 알러지 있어.
그래, 나도 처음 듣는 소리인데?
오뎅.
난생 처음 듣는 소리인데?
그럼 지금부터 알아 이제. 그래서 나 그 천하장사 먹다가 온몸에 막 두드러기 나가지고.
처음 듣는 소린데.
그냥 관심이 없는 거지. 관심 좀 줄래?
진짜 맛있었다.
아니, 세 명이서 먹었는데 아직까지 다 못 끝냈어.
마라로제가 착한 맛이랑 오리지널 두 가지만 선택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오리지널은 좀 매울 것 같아서 그냥 착한 맛으로 선택했는데 착한 맛도 알싸한 맛이 좀 강하게 느껴져서 좀 맵찔이들한테 좀 매울 수 있다.
매웠어?
나 매웠어.
매웠어?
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. 이게 아니라 그냥 그래서 여기가 얼얼하면서 막 열이 막 이렇게 분출되는.
얼얼한 느낌? 땀 줄줄.
아, 그러니까 매운 게 아니라 그냥 그 마라의 그런 마한 게 혀에 계속 당겨져 있다는 뜻이네.
그치? 얼얼한 게 입에 얼얼하다.
근데 뜨겁고 살짝 매운맛도 있으니까 이게 2배, 3배로 더 오는 것 같아.
근데 나 같은 맵찔이도 충분히 이게 하나에 다는 못 먹을 것 같고.
먹는데.
맵찔이들은 그럴 수 있는데 나같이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리지널 시켜도 되겠다.
그치. 응.
지금은 순하고 마라 맛도 진짜 딱 적당하다.
근데 이 얘기 우리 저번에 마라탕 먹을 때도 했던 것 같아. 마라탕.
마라떡볶이.
우리가 그때 순한 맛 먹었는데 그때도 오리지널 먹어도 될 것 같다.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근데 이거 처음에 한 입 먹었을 때는 막 안 매워. 근데 진짜 전혀 나 그래서 안 맵네 이 생각하고 먹었는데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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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올라오는 거지. 아무튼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.
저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
그 마라탕도 품절돼서 막 못 먹었잖아요. 일어나자마자 주문하셔서 배달시키셔라. 11시에 오픈이래요. 근데 마라 로제가 원래 있었던 메뉴예요?
응.
아니, 없었어요.
아니 원래 없었는데 마라 로제가
아, 마라 로제가 나와서 <gasps> 그러면 무조건 드시라.
새로 나온 메뉴.
그러니까 마라 떡볶이가 있었는데 요번에 마라 로제가 출시가 된 거고. 근데 콘마요는 토핑이 추가가 된 신메뉴로 나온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
진짜 오랜만이다. 촬영을 오랜만에 하니까 오랜만에 외쳐보는데. 자, 지금까지 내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.
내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. 안녕.
안녕. 안녕. 이건 너 안 배불러?
이건 진짜 맛있어.
안 봐.